선생님들 해주는 게 좋지요.
앉아서 꽃잎을 보네. 고운 빛은 어디에서 났을까?
안 놔두네. 이것저것 다.
응.
아이고, 난리 났네.
이거 이쪽에다 끼자.
응. 됐다.
꽃이야.
아니야, 여기다 껴야 돼. 여기다 껴야 돼.
이렇게 좋은 날에,
사진 찍을 때 막 이렇게.
왜냐면 저희가
이렇게 좋은 날에 그님이 오신다면
집에 있는 꽃을 갖고 와서 그냥.
얼마나 좋을까.
늘 365일 아프셔가지고 몸이.
몸이?
그러니까 모든 데가 다 막 수술한 데가 많거든요. 근데 오늘 많이 웃으셔서 저도 행복해요.
아, 지금 오, 그러신 거군요.
예, 늘, 늘 웃을 수가 없어. 아파서 통증 때문에.
아, 통증이 있으시고.
예, 예, 항상 몸에 모든 통증이 있으시거든요. 근데 오늘 많이 웃으시네. 너무 좋아요. 예, 저도 행복해요.
그럼 돈을 써야 된다 생각하죠. 근데 두 사람은 권한이 없어.
빨간 옷 잘 입어요, 네.
원래 잘 입어요?
예, 집에 가면 막 빨간 옷.
아,
이랬는데 우리 선생님 보고 해보자고 어저께 막 그랬잖아요.
음,
나를 이렇게 기쁘게 해주는데 아픈데 나한테 어디 가느냐고 막 땡깡 부렸어요.
음. 오기 싫다고.
안 간다.
지금은 어디가 아프세요?
지금 안 아프고 좋아요.
지금은? <laughs> 야, 와, 네. 그 저희 작가님 안 아프시대요. 사진 찍어서.
우리 어머니가 매일매일 365일 아프신 분인데 오늘 안 아프대 진짜. 잊어버리셨대, 잊어버리셨대.
많이 안아주세요. 맨날 아프지 말고.
맨날 아프죠?
얼마나 좋을까. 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
즉석 워킹.
고운 빛은 어디에서 왔을까?
자, 팔짱 끼고, 자, 레드카펫 밟아요. 자, 갑니다. 나오세요. 네. 자, 어머, 우리가, 네, 이렇게 했죠. 자, 여러분 안녕! 이러면서 반가워요. 자, 어머, 네, 어머, 참 좋아요. 훌륭해요. 예, 좋아요. 예, 계속해서 걸으세요.
좋아요. 그냥 걸어. 자, 여기까지. 저희 그냥 아무것도 없네. 우리 그냥 가도 되겠다 그냥. 예, 계속 갑시다. 예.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아프신 어르신들 웃는 날도 없는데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평소에 이루고 싶은 꿈도 이렇게 실현해 보시고 행복하게 웃으시고, 예, 저희들도 너무 행복하네요. 예, 함께 같이.
아,
재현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